차 받으러 가는 길.
그냥 돌아가고 있어요.
우리 차.
아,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다. 오토로 하셔도 보통 이걸로 많이들 하시니까. 언박싱?
아,
<laughs>
아, 비닐 벗기기.
네, 천천히 뵙게.
바뀌어봐야지.
너도 나오게?
어? 어떻게 무서워서 운전 못하겠으면.
그치, 나도 못하겠. 너, 너 너가 못하면 어떡해. 너무 됐나? 아고. 음. 나 이거 우리 차라는데.
짜잔! 차키도 받았습니다. 야옹이도 있습니다.
이거
<laughs> 신기해? 너 신기하지? <laughs>
여보 도와줘, 나도 뽑아줘. 어,
트렁크 열어보려고요. 오! 와!
아, 나 그거 좋아해. 우리 집에 있자.
이것도 들어있어. 출고 차량 지급품. 근데 전화번호 하는 게 없네? 카시트도 설치해야 되고요. 이것도 친구가 사준 거. 저기 아저씨 이거 좀 부탁드릴게요. 어, 그렇게?
아, 개, 개, 개짜치.
아, 나 여기쯤 붙일라 했거든. 근데 여기 붙여야겠다.
여긴 더 안 보이지?
여기다?
이건 한 이 주만 있다.
이건 이 주만 이따 떼고. <laughs> 설치하러 갑니다.
감미동.
우리 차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걸 설치해 볼게요. <laughs> 카시트.
고정이 돼?
짜잔.
충전도 돼?
어, 선 연결하면.
아.
이 선 연결하면 충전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후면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가 차들이 많아서 전면으로 주차한 상황. 근데 어,
아니 여기 되면 우리 못 나가.
그러게. <laughs> 다시 자리 옮김. 이번엔 제대로 주차함. 끝. 일단 오늘 날짜로 이 주 이틀. 아직까지는 사고 없이 잘 타고 있고 운전 연수는 안 받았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왓츠인마이카 이런 걸 찍을 만한 게 없어서 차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개할 게 없는데 이 주밖에 안 돼서 아직 차를 꾸밀 겨를이 없었어요. 소개해드릴게요. 먼지가, <laughs> 먼지가 너무 잘 보이는데 벌써 이백삼십팔 킬로미터 탔고요. 연비는 요건가? 주유는 삼만 원씩 두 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어서 내비가 이어져 있고 맥세이프. 근데 잘 안 쓰게 되는 차에서 충전하면 집에서 하는 것보다 여덟 배 비싸다고 합니다. 원래는 저 친구처럼 이걸 이렇게 매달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꽤 시끄럽더라고요. 귀여워서 샀는데 꽤 시끄러워서 떼놨고요. 여기는 요거 연결하는 선, 이거 립밤, 이건 차량용 휴지, 티슈. 이렇게 열어서 쓰는 거고요. 콘솔 박스에는 다이소에서 물티슈 샀고, 어머, 어머, 너무 더럽네. 이거 집게핀, 이건 빠-, 빨대인데 쓸 수 있는 빨대고요. 핸드크림, 선크림, 이거 주차 번호판 껍데기인데 다이소에서 산 주차 번호판입니다. 이천 원. 일단 다이소에서 급한 대로 샀습니다. 이렇게 카시트가 있는데 이거는 친구가 아기가 좋아하는 기린 선물해 준 거고, 이거는 바람막이. 이게 여기 카시트에 앉아있으면 저 거울을 통해서 이 거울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모자가 들어있네요. 모자랑 이거는 살 때 등록증 뭐 이런 거 차 받을 때 주셨던 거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라이트가 나오는데 전화를 하고 음악을 듣고 하면은 얘가 막 깜빡깜빡 거리더라고요. 색깔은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서 보라색으로 바꿔놨습니다.
여긴가 보다. 아니네. 아, 이건가? 아, 여기서 바꿨습니다. 원래는 이거였던 것 같아. 뭘 모르니까 설명할 그게 없네. 핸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걸 누르면 전화가 돼. 또, 어머. 이게 여기도 있는지 몰라. 이렇게 뺄 게 하나씩 계속 보이더라고요. 이게 좌석 등받이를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내리면 내려지고, 이렇게 올리면 올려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블, 여기 앞뒤로 블랙박스 달려있고, 썬팅이랑 이건 기본 매트인가? 코일 매트도 주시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에어컨이랑 충전기랑 있고요. 보여드릴 게 없어 이제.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앞은 이런 모습이고요. 제가 앞에도 친구가 마주보는 차를 마주보는 차에게도 초보인 걸 알려야 된다고 앞에도 붙여야 된다고 해줘서 앞에도 붙였습니다. 뒷모습은 이렇고요. 이렇습니다. 여기도 초보 아이가 타고 있어요. 비가 몇 방울 떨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차가 엄청 더럽네요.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날 차를 계약했고요. 이때는 그래비티 등급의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으로 계약을 했는데 이 주도 안 돼서 십이 일 만에 삼월 사일에 화이트로 변경을 합니다. 그러면 순번이 다시 맨 마지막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투톤 루프에다가 화이트 펄 컬러로 재계약을 합니다. 십 주 일 일 만에 차가 나왔고요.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했고 십사 일 날 받았습니다. 오월 십오일에 어머니께 하루 운전 연수를 받고 그 이후로는 혼자 했고요. 운전한 지는 이 주 이틀 됐네요. 끝! 끝입니다. 안녕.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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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